다들 홍대 한 번씩 가보셨을 텐데요. 지금 오늘 홍대 버스킹 머리채 나무로 좀 이슈가 되어 있는 임병두 씨, 하람꾼의 리더라고 하네요. 이분이 그 해당 공연과 관련해서 인터넷 방송에 자신의 입장을 밝혔었는데, 그 당시에 이 사건이 이제 버스킹을 보고 있던 이제 한 여자가 그 임병두 씨의 뭐 약간의 퍼포먼스라고 하시죠. 그런 좀 퍼포먼스 때문에 머리채를 붙잡혀서 나와 앞으로 나와서 뭐 춤을 춘다고는 말하는데 뭐 머리채를 잡히면서 뭐 이리저리 끌려다녔다고 하는데, 피해자는 그러니까 임병두 씨의 손을 잡고 이제 그만해달라 뭐 그런 제스처를 취했다는데, 임병두 씨는 아랑곳하지 않고 이제 뭐 여성의 머리를 좀 흔들어댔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런 걸 많이 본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인터넷에 이런 모습을 촬영을 해서 올렸었고 그게 논란이 되었었는데, 그 임병두 씨의 지금 카톡 내용 보시면 뭐 본인이신 거 확인하고 사과 바로 드렸는데 뭐 마음에 안 드실 수 있어요. 죄송해요. 뭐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. 그리고 피해자는 제가 방송도 잠깐 봤는데 당사자가 원하면 사과하시겠다고 하셨죠? 라고 뭐 그렇게 남겼고, 당사자가 원하면, 원하면이 아니라 잘못된 행동을 누군가 지적했을 때 인지하고 하는 게 사과라고 생각한다. 저는 피해자인데 제가 임병두 씨한테 저기요 사과해주세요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라고 하고, 뭐 임병두 씨는 그에 대해서 뭐 일이 커져서가 아니라 이 부분도 입장글 잘 정리하는 과정으로 하루 종일 있었고 무슨 상황이 있었는지 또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사과를 하려고 했다. 뭐 이런 그런 뭐 방향인 것 같네요. 여기 보니까 뭐 어쩌면 뭐 법적으로 좀 흘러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, 아무튼 또 피해자는 피해자대로 입장이 있을 테고 임병두 씨는 또 임병두 씨대로 입장이 있을 텐데, 아무튼 이런 네티즌들의 좀 찬반 의견에 대해서 뭐 괜찮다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다는 사람들도 있어서 좀 이런 부분이 많이 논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